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이제 위에서 풀이 방법 여러 가지 배웠잖아. 근데 맨 마지막 거는 조금 약간 센스 있게 푸는 거라고 했었고, 총 세 가지 유형을 공부했었는데, 뭐뭐 있었냐면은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있었고, 0분의 0꼴도 있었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도 있었죠. 이런 걸 우리가 이제 해석해서 풀었는데, 걔랑 좀 비슷하긴 하거든? 근데 약간 좀 거꾸로 푸는 거라고 해야 되나? 약간 어떤 문제냐면은 limit x가 1로 갔대. x-1분의 ax 플러스 b가 2인 걸 푸는 거예요. 아까 문제를 풀면서 뭐 본 적은 있겠지만 약간 이런 걸 푸는 거거든. 그럼 이제 자세히 좀 설명해 줄게. 잘 봐. 일단 x에 1 넣으면 어때? 0 되죠. 그럼 0분의 뭔지 모르겠어. 맞지? 아직. 근데 원래 얼마 나와야 돼? 0분의 뭐는? 0분의 상수. 무한대 나와야겠죠? 맞습니까? 근데 무한대가 아니다? 맞지? 그럼 뭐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세 가지 유형 중에서 밑에 0 나왔으니까 0분의 0꼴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갔죠? 원래는 무한대가 정상인데 이렇게 값이 2가 나왔다는 거는 극한값이 2라는 건 수렴한다는 얘기거든. 그럼 0분의 0꼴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문제를 어떻게 푸는 거냐? 0분의 0꼴 어떻게 푸는겨? 약분해야 되잖아. 그럼 이 식 x-1분의 분명 여기 뭐가 있어야 돼요? 얘가 있어야겠죠. 그래, 지워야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됐나요? 그럼 그때 a 값이 얼마겠어? 2겠지. A가 2니까 자연스럽게 2x 빼기 2니까 2x 빼기 2여서 여기가 이제 2랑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일단 정리해주면 솔직히 이렇게 써있는 걸 쌤이 또 말해주는 거긴 한데, 아까 말한 것처럼 뭐 limit x를 뭘로 보낼지 모르겠지만 여기 fx랑 gx가 있는 건데 지금 어떤 유형이었어요? 어떤 값으로 수렴? X에 알파를 넣었더니 여기가 0이야. 첫 번째 유형은 분모가 0이 된 거예요. 근데 0분의 상수는 무조건 무한대인데 알파로 수렴했다? 그러면 이런 형태가 아니라는 거지. 그럼 0분의 뭐여야만? 0분의 0꼴이어야만 이게 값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분자가 뭐일 수밖에 없다? 분자가 0일 수밖에 없다. 이 설명이고요. 두 번째 내용은 얘들아 반대입니다. 잘 봐요. limit x가 2로 갈 때 x-2에 여기 ax 플러스 b로 똑같이 해볼게요. 어차피 뒤에 문제 있으니까 한번 개념 잡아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또 어때요? x에 2 넣으면? 뭔지 모르겠지만 0이야. 어? 상수분의 0 얼마죠?
아까 계속 얘기했었는데 상수분의 0, 1분의 0, 2분의 0, 3분의 0 이런 거 얼마죠? 0 나오죠? 근데 잘 봐. 또 말이 안 되지. 맞아? 그럼 밑에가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0분의 0꼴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해 갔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 안에서 무조건 0이 나와야 되는데 3이 나왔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이 아니고 우리가 문제 풀던 유형으로 바꿔서 풀어줘야 됩니다. 그럼 반대겠죠, 여기는. 뭡니까? 첫 번째가? 얘는 분자가 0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럼 분자가 0이니까 상수분의 0은 무한대인데? 근데 상수분의 0은 0인데? 이런 값으로 수렴이 되려면은 무조건 뭐가 분모가 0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그 내용이 미정계수야. 혹시 미정계수의 결정이라고 해서 이제 미정계수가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은 계수를 미정계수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제 그걸 우리가 결정한다고 해서 이렇게 단원명이 붙인 건데 별거 없어요. 알겠죠? 그럼 바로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보자. 지금 혹시 x에 마이너스를 집어넣더니 분모 어떻게 됐어요? 0 됐죠? 0분의 어떤 상수는 3이 나올 수가 없는데 그럼 무조건 뭐라고 하는 거예요? 0분의 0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 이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분자가 몇 차식이야? 그러면은 x 플러스 1을 일단 가지고 있다는 표현 괜찮습니까? 그래야 지워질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뭘 가지고 있어야겠어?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 가지고 있어야지. 2차식이니까. 그 다음에 앞에 계수는 다행히 1이네요. 끝. 이게 3이래. 0분의 0꼴이라면 얘들아 지워야지. 그 다음 뭐 할 거야? x가 마이너스 1로 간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가 3입니다. 알파 얼마예요? 마이너스 4까지. 그럼 알파가 4니까 여기서 문제에서 원하는 이 식은요, x 플러스 1에 x 더하기 4까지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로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ax고요. 이게 b까지. 됐어요? 네. 그 다음에 보자. 혹시 지금 또 무한대 대입해볼까요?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야. 빨리 치환해볼게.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x 대신 마이너스 t 차고 있고요. 여기까지. 그럼 혹시 어떤 유형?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유형입니다. 그럼 어때? 유리화해서 풀어줘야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그래서 빨리 우리 유리화 해줄 거고요. 아까 쌤이랑 많이 해본 것처럼 어차피 분모 뭐야? 이 새끼 부호 반대. 어차피.
두 번째, 여기는 이렇게 둘이 합쳐할 거잖아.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그럼 잘 봐, 얘들아. 혹시 최고차항 얼마인지 파악해볼까요? 최고차항. 왜냐면 무한대분의 무한꼴이라서 족밥 제거해야 돼가지고. t제곱. 여기는 t고 t제곱 나오면 t네? 어? 그러면 t제곱이 이제 그 최고차항이기 때문에 다 지워버렸어. 맞지? 그럼 누구 남았어요? 0분의 상수 남았네? 돼, 안 돼? 0분의 상수는 무조건 무한대니까 안 되겠죠. 그럼 뭔 말이야? 나는 최고차항이 t제곱이 있어가지고 t제곱 빼고 다 지워가지고 무한대로 답이 나왔는데 무한대가 나오면 안 돼. 틀렸어. 그럼 다시 말하면 최고차항이 얘네가 아닌 거예요. 얘네들 그럼 무슨 항이야? 없는 항이죠. 지워줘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지우냐? at제곱이랑 마이너스 t제곱이 지워지려면은 a는 1로 준 거지. 정해져 있지 않은 개수를 구해준 거예요, 우리가. 그럼 지울까요, 일단? 그럼 지운과 동시에 여기 a 하나 추가할게. 여기 a, E, E 여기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럼 잘 봐요. 최고차항 뭐로 바뀌었어요? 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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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얘는 얘를 제외하고 남은 게 2t분의 bt거든요. 얼마 나와요? b는 얼마 나오겠습니까? 2로 구해주면 되겠죠. 곱하면 2까지. 오늘 오답한 내용을 조금 잘 알아야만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바로 보겠습니다. 아까랑 또 같은 패턴이지 않을까요? 무한대 분의 무한대여야만 2가 나올 거고요. 무한대, 얘는 0이네요. 미안. 0분의 0이어야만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그럼 이거 아까 배운 내용 좀 참고할 수 있긴 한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어떻게 푸는 거라고요? 족밥 제거. 근데 지금 x제곱이 있으니까 값이 2가 나오려면 무조건 위에 뭐가 있어야 돼? 무조건 2x제곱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약분되면서. 됐어? 근데 fx 준비물은 2차이면서 계수가 x제곱인 거고요. 두 번째, 여기 잘 보면은 0이라고 했잖아 이거 얘들아. 그럼 0분의 0꼴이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fx가 0이 되려면은 x를 1로 보낼 때 값이 0이 돼야 되니까 무조건 얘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데, 아 근데 이 새끼도 가지고 있으면서 2차이면서 2여야 돼? 아 앞에 2이면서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작성해주면 될 것 같아요, fx를. 그 다음 분모는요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써버리면은 아까처럼 똑같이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0분의 0꼴이니까 지워줄 거고요. 어디로 보낸대요? limit 1로 보낸대요.
1로 보내면은 2분의 2분의 1 마이너스 알파까지. 이거 얼마 나와? 마이너스 1까지. 그럼 2랑 2 지워버리면은 1 마이너스 알파는 마이너스 1이고요. 알파는 2로 구해주면 되고요. 문제에서 원하는 값은 알파가 2일 때 2배의 x-1에 x-2인데 f-를 구할 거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으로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얼마 나옵니까? 12. 그 다음에 잘 봐요. 혹시 딱 이렇게 부등식 보니까 오늘 배운 거 뭐 떠올라? 그렇지. 결론은 뭐였어요, 얘들아? limit를 붙이면은 등호가 생긴다. 근데 지금 보면 이게 우리가 얘를 이용해서 여기를 풀어줘야 되잖아요. 맞죠? 그럼 얘들아 그냥 이거를 만들어주면 돼요. 얘를. 별거 없어. fx. 그 다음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 무한대로 보낼 거죠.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나와 이렇게 값이 나오지 않을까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여야지만. 그럼 잘 봐. 우리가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풀 건데 최고차항이 x세제곱이잖아요. 그럼 우리도 뭐만 구해주면 돼요? x세제곱만 구해주면 돼요. 계수만. 정리하면 일단 이거 뭐로 만들자고요? fx세제곱으로 만들 거거든요. 그럼 첫 번째 건 2x 더하기 3의 세제곱이니까 2x 더하기 3의 세제곱은 최고차항이 얼마 나옵니까? 8x 세제곱. 오른쪽에 있는 2x 더하기 7도 최고차항에서 얼마 나옵니까? 8x 세제곱. 여기서 내가 뭐 하자고요? x 세제곱 더하기 1로 나눌 거고 여기다 뭘 붙일 거야? 전체적으로 limit를 붙이는 순간 등호는 뭐가 생겨버린다? 등호가 생겨버린다. 근데 x세제곱 더하기 1분의 8x세제곱 얼마 나옵니까? 8, 8. 그럼 8 이상 8이 하니까 답은 8로 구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110번. 110번 보시면 지금 그냥 우리가 오늘 배운 단원 끝났어. 내용은. 그 마지막 문제 유형은 뭐냐면요. 그냥 너네가 함수의 극한을 배웠으니까 활용 단원인 겁니다. 활용. 활용 별거 없죠. 그냥 이런 도형 줘놓고 좀 어렵게 나오면 활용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 뭐 좀 차이점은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구한 적은 없었는데 구하는 거였어요, 이제. 그래서 아마 이렇게 나와서 활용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AQ랑 PQ를 한번 잘 구해보겠습니다. AQ를 PQ를 구하기 전에 좌표가 3,2랑 P를 x, y로 뒀네요.
그럼 얘들아, 우리가 Q의 좌표 구한 것 같아요. 왜? Q는 누구랑 같은 라인이야? P랑. 맞지? 그럼 XX 같겠죠? 두 번째, A랑 Q랑 같은 라인 맞습니까? 맞아요? 그러면 여기 Q 얼마겠어요? Y가 같은 라인이니까 2겠죠? 됐어? 그럼 구했는데 AQ, PQ. AQ 어떻게 구해? 3,2에서 X, 2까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되잖아. 얼마입니까? X 빼기 2. 두 번째, PQ는요? 여기서 이거 빼주면 돼. 여기서 이거. Y에서 2 뺄 거죠. 근데 Y가 필요한가? 필요 없죠. 그럼 어떻게 할게요? 버릴게요? 바꿔야죠. 함수니까. 그래서 y 대신 루트 2x, 잠깐만, 무리함수죠? 루트 2x 빼기 2 빼기 2로 돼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limit 3 플러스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봤을 때 여기 틀린 것 같다. 맞지? 왜냐면 AQ가 X에서 여기까지 빼는 거니까 X 빼기 3이죠. 왜냐면 좀 문제 유형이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얘들아, limit 우리 3으로 보낼 건데요. 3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3 대입하면요? 아, 그럼 이 새끼에 무조건 x 빼기 3이라는 인수가 있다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얘 빨리 유리화하겠습니다. 일단 분모 그대로고요. 여기 합차 쓸 거죠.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두 번째, 여기 합차했을 때 썼던 플러스를 똑같이 여기다 곱하겠죠. 이게 일단 준비물이고요. 여기 2x 빼기 2 빼기 4니까 2x 빼기 6으로 쓰겠습니다. 그럼 어때요? 지워지겠죠? 그럼 우리 뭐로 보낼 거야? limit x 3 플러스 3의 우극한을 올 거니까. 근데 이게 어차피 무리함수 형태이기 때문에 3의 우극한? 그냥 3 대입해주면 돼요. 알겠죠? 그럼 3을 대입해버리면 우리가 답이 2분의 3 대입하면은 4였냐 이거? 답은 2분의 4, 2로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